네, 지금 저는 더비치푸르지오써밋 스카이라운지에 와 있습니다. 지금 광안대교 쪽도 다 보이곤 하지만 지금 이쪽, 저쪽 대연자이와 파크 푸르지오 대팔 라인 쪽 한번 쭉 보시죠. 아직 공사가 좀 많이 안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뭐 어차피 입주는 사월까지니까 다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맞은편에는 영호 하이츠자이와 W 위치하고 있습니다. 메트로시티도 보이고요. 부산항대교는 안 보입니다. 어, 저기 영호 별빛공원 보이고요. 천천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
팔백오십
네, 여기는 광안대교 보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바로 앞에 이제 광안대교로 끝자락 바로 앞에 있고요. 바다도 잔잔하게 다 잘 보입니다. 스카이라운지라서 그런지 주탑 두 개 다 잘 보이고요. 어, view 너무 좋습니다. 나무랄 데 없는 view입니다. 아까 저쪽보다는 이쪽이 더 정면 같고요. 지금 바로 옆에 삼익비치, 남천자이까지 다 보입니다. 저 멀리 엘시티, 아이파크, 제니스까지 다 보이고요. 어, view 너무 나무랄 데 없는 view입니다. 정말 멋집니다. 음, <clears throat> 네, 이쪽은 부경대 방향이죠. 부경대 방향이고 이쪽은 황령산, 황령산 쪽입니다.